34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서 교독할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34장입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남방과 종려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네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느니라.
모세의 죽을 때 나이 120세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애곡하는 기한이 맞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하니라. 아멘. 예수님 태어난 날 <laughs> 모세의 죽음 얘기를 해서. 근데 여러분, 태어남과 죽음은 같은 선상에 있는 겁니다. 그렇죠? 태어나고 죽고 같은 선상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무엇에 대해서 감사하셨습니까? 그리고 또 앞으로 또 무엇에 대해서 감사하시겠습니까? 어제는 살아있음에 대해서 감사하자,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잠깐 나누는데요. 오늘은요, 죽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태어난 날 죽음 얘기해서 죄송한데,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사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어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도 그 캡슐 속에 들어가서 죽는 거 아시죠? 그 스위스에서 조력사라고 그러나요? 예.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거기는 법적으로 허용이 되는 나라라고 그러죠. 그래서 대한민국 가운데 그 가서 돌아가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예, 가가지고 이제 그런 분들은 사실 돈도 좀 있는 그런 분들인 것 같아요. 예, 가셔서. 근데 그렇게 또 죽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지금 100몇 명이 신청을 했다고 그래요. 스위스에서. 예, 모르겠어요. 미국은 모르겠는데, 예, 대한민국 통계입니다. 예, 그런데 그분들의 그 사연을 들어보면 너무너무 사는 게 힘든 거예요. 한 젊은이가 나와서 빨리 죽고 싶다. 고통이, 그 고통이, 통증이 매일 된대요. 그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매일 그 고통이 힘들어서 가서 죽고 싶다. 그래서 저걸 했더라고요. 44살인가? 가서 그래서 그 대기자 명단에 올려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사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어제 노진호 형제 형님 얘기를 했는데 어제 저녁에 그 모든 걸 다 뺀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뇌 기능이 70%가 죽었고 심장 기능은 20%밖에 살아있지 않대요. 의사들 얘기가. 그래서 어제 이제 가족들하고 다 회의한 결과 어제 저녁에 다 입안에 있는. 근데 의사들 얘기가 그거래요. 제가 또 그런 책도 봤어요. 내가 만약에 의사여서 내가 만약에 저런 상황에 있고 우리 부모님이 저런 상황에 있고 우리 형제 자매들이 그런 상황에 있다면 나는 안 하겠다. 이유는 너무너무 고통스럽대요. 환자가 말을 못해서 그러고 코마 상태에 있고 의식이 없어서 그런 거지 그거 굉장히 힘든 상황이래요. 갔더니 그 노진호 형제 형님도 입에다가 잔뜩, 코 입에다가 그냥 잔뜩 꽂아놨어요. 근데 그 중환자실 ICU 이렇게 유심히 봤어요. 저는 그런 데는 좀 유심히 봐요. 일부러. 그냥 가지만 유심히 봅니다. 근데 다 꽂아놓으셨어요. 병실마다 다 찼어. 환자 빈방이 없어. 한 열몇 개 ICU가 쫙 있는데 이렇게 쭉 들어가서 저 끝에 있으니까 다 입에다가 그냥 코 입에다가 그냥 잔뜩 꽂아놨어요. 말을 못해서 그렇지. 말을 못해서 그렇지. 만약에 그런 상황 속에 있으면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이런 마음 가질 것 같아요. 우리 연윤이 장로, 오늘 좀 여러분들 오늘 아침 식사가 <laughs> 준비됐으니까 우리 예배당에서 이렇게 하고서 같이 우리 여러분 한 조금 기도하시고 끝난 다음에 개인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 같이 오늘 예수님 생신이니까 미역국 같이 먹어요. 연윤이 장로님이 101살에 돌아가셨어요. 101살. 장수하셨죠? 예. 저는 그 연윤이 장로님을 이렇게 심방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그분이 80대 후반인가 병원에 입원하셔서 그때 굉장히 위기가 왔죠. 돌아가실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신 거죠. 그리고 가족들 다 모아놓고 뭐 이랬는데 제가 이제 그 심방을 갔는데 살아계셨어요. 우리 와이프 되시던 연청자 권사님도. 그러면서 저한테 이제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이렇게 갔는데 유언을 하셨어요. 무슨 유언을 하셨냐면, 목사님 나 장례식 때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유언을 저한테 하셨어요. 근데 이제 유언이 이제 뭐냐면, 사회는 누구 하고 <laughs> 기도는 누가 하고 조사는 누가 하고 설교는 누가 하고. 그래서 뭐 많이 얘기하니까 여보 받아 적어. <laughs> 옆에서 받아 적어. 그래서 받아 적었었어요. 근데 101살 사시니까요, 그분들이 다 먼저 돌아가셨어요. <laughs> 예. 다 그분들이 다 당신의 뭐 친구고 뭐 다 노인들이었어요. 대부분 다. 예. 근데 그분들이 대부분 다 돌아가셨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그게 다 무색해가지고 제가 그냥 살아있는 제가 <laughs> 장례식을, 제 이름은 없었어요 거기. <laughs> 근데 다 뭐 무슨 뭐 누구 목사님, UMC 어떤 목사님, 어떤 장로님 이런 분들이 조사하게 하고 누구 뭐 기도시키고. 그리고 나서 그분이 101살을 사셨는데 병원에 계실 때마다 가서 이렇게 심방을 하면 늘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그분은 늘 똑같이 얘기하셔요. 목사님, 기도하고 빨리 가세요. <laughs> 빨리 가시래. 그리고 한마디 하시는 말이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나를 안 데려가시는지 모르겠다고. 왜 하나님께서 나를 왜 안 데려가시는지 모르겠다고. 연청자 권사님이 먼저 돌아가셨어요. 건강상으로 보면 연인이 장로님이 먼저 돌아가실 줄 알았는데 연청자 권사님 80대 후반에 돌아가셨고, 그리고 십몇 년을 혼자 사셨어요. 근데 혼자 사셨는데 병원에 계셨어요. 양로병원 같은 곳에 계셨어요. 그런데 혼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딸도 80이 넘어요. 딸도 힘들어. 그러니까 병문안도 못 와. 아들은 젊었을 때 돌아가셨지. 그러니까 뭐 그 딸이 80이 넘으신 분이 심방 가는 것도 힘들잖아. 가서 뭐 자주 찾아가는 것도 어렵잖아. 그러니까 가면은 정신은 맑으셔요. 그분이 교장 선생님 하셨거든요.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 출신이고 KS 마크의 전무이사까지 지내신 분이야. 그러니까 머리가 아주 그냥 비상하셔. 모르는 게 없어. 하여튼간 뭐 역사를 그냥 그 저거 인생을 그냥 그 인생 자체가 역사, 예, 역사야, 역사. 한 권의 역사책이야. 뭐 굉장히 뭐 누가 날짜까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 정신은 아주 맑으신 거예요. 깨끗한 거예요. 근데 몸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가면 견디는 게 너무, 한번 상상해 보세요. 10년 넘게, 예? 양로병원에서 옆에서 죽어나가는 사람들, 또 와서 뭐 힘들어하는 그런 병원보다는, 양로원보다는 병원급의 양로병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긴 뭐 의사도 오고 간호원들도 많고 막 이래요. 근데 그런 병원이니까 죽어나가는 사람들도 있고, 뭐 치매 막 걸려가지고 소리 지르고 뭐 실수하시고 뭐 이런 장면들을 매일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매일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정신은 맑아. 예. 근데 몸은 힘들어. 몸은 안 따라와. 무슨 생각하셨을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가면은 두 마디 하시는 거야. 목사님 빨리 기도하고 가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왜 안 데려가시는지 모르겠다고. 빨리 가고 싶은 거야. 여러분, 죽음이 선물인 거 아세요? 어제하고 너무 반대되는 역설적인 얘기를 해서 여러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죽음이 선물입니다. 죽음이 선물입니다. 죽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굉장히 역설적인 얘기죠. 근데 그것은 조건이 있습니다. 분명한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겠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죽음은 선물입니다. 그건 오늘 이 모세의 삶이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 죽었는데요. 무덤을 아는 자가 없대요. <laughs> 무덤을 아는 자가 없대요. 네. 이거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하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그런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네. 아마도 추정컨대 성경을 전체적으로 통합적으로 통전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유다서에 보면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 바로 앞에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이었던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쓴 그 유다서 편지에 보면 미가엘이라고 하는 천사장이 모세의 시체를 가지고 사탄하고 변론한다고 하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추정컨대, 이거 추정입니다. 아마 미가엘이라고 하는 천사를 통해서 모세의 시신을 숨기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는 자가 없는 거예요. 아는 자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모세의 그 장례를 치르고 무덤을 만들어 놨다면 아마 모세는 그 일로 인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우상시했을 겁니다. 이것은 제 해석이 아니고요. 주석 여러 군데서 그렇게 해석하고 있더라고요. 묘를 아는 자가 없게 한 이유가, 묘를 만약에 알았다면, 여러분 모세는 정말 가장 엄청난 기적의 현장에 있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40년 동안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시작부터 뭐 지팡이를 뭐 해가지고 뭐 뱀 만드는 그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10가지 재앙의 모든 그 애굽 백성들을 칠 때 10가지 재앙의 최전방에 서 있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40년 동안 한번 보세요. 상상을 초월하는 바다가 갈라져요. 하늘에서 만나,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내려와요. 돌을 건드렸는데 돌에서 엄청난 물이, 여러분 그 물 나오는 거 우리 뭐 하는 뭐 수도꼭지 그런 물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0만이 동시에 먹어야 되는 물인데 얼마나 물이 여러분 엄청난 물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의 현장에 서 있던 사람이, 전방에 서 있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광야 세대 사람들에게는 굉장한 인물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묘를 만들었으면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하나님보다 이 사람을 그렇게 더 섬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묘를 하는 자 없겠다. 이렇게 하셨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저도 그 많은 성서학자들의 주석에 저도 절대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죽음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엄청난 선물이다. 그래서 여러분 나오잖아요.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지금 이후로부터 주 안에서 죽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잠언 14장 35절에 보면 의인, 다시 말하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의 죽음에는 뭐가 있다? 소망이 있다. 이거 다 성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요, 자기의 죽음을 선물급수로 고백했습니다. 자, 빌립보서 1장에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빌립보서 1장 1장 21절입니다. 1장 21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빌립보서 1장 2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1장 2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예. 여러분, 내게 예수가 살고 있어요, 내 안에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죽는 것도 유익하다. 예. 죽음이 선물입니다. 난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이 느보산에 올라서 이런 것들을 건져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조건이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한 죽음은 위대한 선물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모세의 삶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 못 들어갔어요, 모세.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가나안 땅 들어갔습니다. 1400년이 지난 후에 모세는 그토록 가고 싶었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디서 알려주느냐? 복음서에서 알려줍니다. 자, 마태복음 17장입니다. 마태복음 17장. 마태복음 17장 엿새 후에 17장 1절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여러분 여기 높은 산은 여러분들에게 늘 그렇게 해석을 해드렸습니다. 헤르몬산 아니면 다볼산일 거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에게 다볼산으로 해석을 해드렸습니다. 다볼산은 이스라엘 가나안 땅의 한 복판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평원의 한 복판에 한 586m짜리 산입니다. 그 산에 올라가셨더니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이어졌더라. 그때에 여러분 나오죠. 누구와 누구가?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로 더불어 말씀하는 것을 저희에게 보이거늘. 여러분, 마태복음 17장의 이야기와 좀 전에 신명기서 34장의 모세의 죽음 이야기는 격차가 1400년의 격차가 납니다. 여러분, 이 1400년의 격차 현실적으로 안 느껴지죠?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1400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1400년 전에 신라라고 하는 조그마한 나라에 김유신이라고 하는 장군이 기원 후 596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약 1400년 전 이야기입니다. <laughs> 세종대왕 여러분 보다도 훨씬 앞선 세대입니다. 1400년이 지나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하고 다볼산에서 이야기하시는 그런 장면이 마태복음에 나옵니다. 뭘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모세의 죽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1400년이 지나서 다볼산에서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못 들어갔지만 그분은 구원받은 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이요? 성탄절입니다. 성탄절. 가브리엘이라고 하는 천사가 목자들에게 와서 전해줍니다. 너희를 위해서 온 세상에 미치는 큰 기쁨입니다. 그레이트 조이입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좋은 소식, good news, 복음입니다. 복음을 너에게 전한다. 그 복음은 뭐냐? 다윗의 동네에 모든 인류를 위해서 누가 나신다? 구주가 나신다. 모든 인류를 위해서 구원자가 나신다는 겁니다. 예수를, 그분의 이름은 예수일 거고 그분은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구원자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 기쁨의 소식 안에 태어남과 죽음까지도 다 표현합니다. 그래서 죽음은 믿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있고 복된 거고 선물이고 유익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께서 모세가 그 10가지 재앙, 그 다음에 홍해 바다를 건너고 물을 반석을 쳐서 물을 내고 이런 모든 것, 그리고 성막을 짓고 이런 모든 것들이 뭘 의미하는지 이야기하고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것만 읽고 우리 같이 시간이 좀 지났는데요. 다 평상시에 비해서 자, 고린도 전서를 한번 가볼까요? 예, 고린도 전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립니다. 말 그대로 복음입니다. 모세도 역시 1400년 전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믿었던 사람입니다. 자, 보십시오. 5장을 가보면 여러분 보십시오. 거기 유월절 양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마지막 열 번째 재앙 그 유월절 양. 자, 5장 7절에 보면 뭐라고 나왔습니까? 우리의 유월절 양 곧 누가 희생이 되셨다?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다. 이거 10가지 재앙의 맨 마지막 유월절 양 잡은 거, 좌우 인방 문설주에 피 뿌려라. 어린 양의 피를 뿌려라. 십자가를 그려라. 예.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여러분 좀 건너뛰어서 10장을 가볼까요? 와, 놀라운 사도 바울의 해석입니다. 자, 10장입니다. 거기 보시면, 예. 자, 보십시오. 10장, 고린도전서 10장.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않으, 1절입니다. 원치 않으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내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뭘 받아요? 뭘 받아요? 세례를 받았습니다. 홍해 바다를 받은 사건, 그 건넌 사건이 세례받는 사건으로 해석을 해 주었고요. 보세요. 다 같은 신령한 식물 만나를 먹었고요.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는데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는데 이 반석이 곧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시라. 엄청난 해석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받은 자가 죽었는데요. 1400년이 지나서 그 가나안 땅에 그 다볼산이라고 하는 곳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선물입니다. 뭐가 있기 때문에? 예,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 이것은 아무나 아무나 누구에게나 물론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여러분, 죽음 또한 복입니다. 유익입니다. 왜 그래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는 이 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품에 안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변에 안 믿는 우리의 가족들, 정말 어떻게든지 그분들의 영혼 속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제가 청년들을 8명 기도하다가 지금 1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매일 기도하는, 제가 이름을 불러가면서 우리 산돌교회 아들들입니다. 딸들입니다. 우리 자식들입니다. 특별히 형제들, 아들들만 위해서 제가 10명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10명 가운데 안 믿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위해서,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은 다른 거 아닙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가장 인생의 가장 위대한 비전, 가장 그 꿈, 그런 귀한 것들이 그들 아들 가운데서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냥 이렇게 교회 다니면서 그냥 왔다 갔다 한다고 믿는 그런 거 말고요. 그런 거 말고요. 그런 허접한 거 말고요. 정말 가슴으로 믿는 거예요. 가슴으로. 정말 그 가슴으로, 와! 2000년 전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이 성육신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구나. 내 죄와 죽음 문제 해결해 주신 구원의 엄청난 사랑의 사건이구나. 사도 바울이 감격하면서 경험했던 그 사건, 예. 허접한 사건 말고요. 그냥 입으로 그런 거 말고요. 가슴으로, 가슴으로, 온 몸으로 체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면 일단 뭐가 두렵지 않냐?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됩니다. 넘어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젊은이들 뭘 못하겠습니까? 뭘 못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나는 부요에도 처할 줄 알고 난 가난에도 처할 수 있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뭐 할 수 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소식이 여러분들 주변에 안 믿는 우리의 가족들, 가장 가까운 로우 패밀리, 여러분 부모님이고 자식이고 동기간 그런 분들, 정말 이 성탄의 이 놀라운 구원의 사건이 그분들의 생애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와, 놀랍죠, 여러분? 여러분들은 믿으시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놀랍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죽음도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또 다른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기 때문에, 천국의 시작이기 때문에 엄청난 사건입니다. 예. 감사합시다. 예. 죽음은 두려워하지 말고 감사합시다. 예. 그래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 그런 고백도 드리고요. 자, 우리 한 5분 정도만요. 같이 우리 가족들 가운데 이 성탄의 이 좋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가족들, 여러분 생각나는 대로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그게 여러분의 아들, 딸일 수도 있고 부모님, 동기간, 형제자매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분들의 영혼을 생각하면서 큰 기쁨의 이 좋은 소식이 그 영혼 가운데 받아들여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5분 정도 함께 기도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도 끝나시는 대로 자연스럽게 우리 저 교육관에 오셔서 같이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미역국 먹으면서 같이 우리 주 안에서 기뻐합시다. 같이 우리 한 5분 정도만 같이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그분은 우리 모든 인간을 구원할 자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저의 죄와 죽음에서 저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을 구원자로 하나님께 세우신.